손흥민이 아스널의 수비를 붕괴시키며 북런던 더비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한국 시간 십삼 일 새벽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일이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제이십이 라운드 토트넘과 아스널의 순연 경기에서 토트넘이 삼 대 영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널, 강력한 지역 라이벌 두 팀이 챔피언스 진출을 다투고 있는 상황에서 구단의 운명을 걸고 맞붙은 북런던 더비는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경기였죠. 두 팀에게 너무나도 중요했던 이 경기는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상대를 퇴장시키고 멋진 골까지 기록한 한국인 손흥민이 지배하고 만든 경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이십일 분 케인의 골로 이어진 페널티킥을 유도해냈고 전반 삼십삼 분에는 거친 플레이를 반복하던 상대 수비수 롭 홀딩의 퇴장을 이끌어냈으며 전반 삼십칠 분에는 케인의 골로 이어진 코너킥의 키커로 기점 역할을 했고 후반 이 분에는 골앞 혼전 상황에서 리그 이십일 호 골까지 넣으며 전세계 축구팬의 이목이 집중된 경기에서 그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반면 아스널은 리그 최고 공격수인 손흥민을 거친 몸싸움으로 막으려다 자멸하는 꼴이 되어버렸네요. 리그 이십일 호 골로 득점 선두 살라에 한 골차로 다가서게 된 손흥민은 남은 두 경기의 활약 여하에 따라 역전 득점왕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 경기는 스포츠 전문 채널을 통해 일본에서도 생중계되었습니다. 과거 오랜 기간 아스널을 이끌며 팀의 전성기를 만들어냈던 아르센 벵거 감독이 제이리그의 나고야 그램퍼스를 이끌었었다는 인연과 현재 일본의 토미야스 타케히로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등 아스널은 일본에서 인기가 매우 높은 클럽이죠. 그렇게 일본에서 인기가 높은 아스널과 손흥민이 이끌고 있는 토트넘의 경기는 두 팀이 챔스 경쟁을 펼치고 있고 전통의 라이벌 빅매치인 북런던 더비라는 점, 그리고 한국의 손흥민과 일본의 토미야스의 대결이라는 이슈와 맞물려 일본에서도 큰 관심이 쏠렸던 경기였습니다. 이런 빅매치에서 맹활약한 손흥민 선수에 대해 일본 축구팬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일본 언론이 보도한 경기 결과 기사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케인과 손이 활약한 토트넘, 숙적 아스널을 세 골차 격파, 승점 일 점 차로 육박, 토미야스 타케히로는 네 개의 포지션에 풀타임 출전. 현지 시간 오월 십이일에 개최된 프리미어리그 제이십이 라운드 순연 경기에서 토미야스 타케히로가 소속된 사 위 아스널이 승점 사 포인트 차로 오 위인 숙적 토트넘과 어웨이에서 대전했다. 이 북런던 더비를 이기고 오 연승을 거두면 여섯 시즌 만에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얻을 수 있는 아스널은 사 일 전 리즈전에 이어 토미야스를 주전장인 우측 사이드백이 아니라 좌측 사이드백으로 기용했다. 시작부터 치열한 공방이 이어진 가운데 이십이 분에 선제점을 올린 것은 토트넘이다. 쿨루셉스키가 오른쪽 측면에서 보낸 크로스에 헤더로 맞추려던 손흥민이 세드릭에게 뒤에서 밀려 페널티킥을 획득.
이것을 더비의 남자인 주포 케인이 침착하게 골 오른쪽으로 넣었다. 그 오 분 뒤에는 케인에게 제껴질 뻔하면서도 토미야스가 혼신의 슛 블록, 위기를 막았다. 하지만 삼십삼 분 센터백 홀딩이 전방으로 빠져나가려던 손흥민의 안면에 팔꿈치를 집어넣는 식으로 진로를 방어, 두 번째의 옐로카드로 퇴장당한다. 그러자 혼란이 가라앉지 않은 채 맞은 삼십칠 분 코너킥에서 벤탄쿠르가 흘린 볼을 케인이 헤더로 밀어넣어 깔끔하게 추가점을 빼앗긴다. 그 후에 쓰리백으로 변경했기 때문에 토미야스는 오른쪽 센터백으로 돌았다. 사십삼 분 아스널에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지만 은케티아의 슛은 골키퍼 요리스의 좋은 세이브에 막혔다. 후반 들어 어떻게든 다시 일어서려는 아스널에 맞서 홈팀이 갑자기 추가점을 탈취. 페널티 지역 내에서 볼을 잡은 케인이 끈질기게 버텼고 흘러나온 볼을 손흥민이 오른발 슛으로 골에 때려박았다. 이후에는 수적 우위인 토트넘이 게임을 지배. 차례로 기회를 만들었지만 상대 골키퍼 램스데일에 막힌다. 경기는 그대로 삼 대 영으로 종료. 케인과 손흥민의 활약으로 쾌승을 거둔 토트넘이 숙적과의 차이를 승점 일 점으로 좁혔다. 가브리엘 마갈량이스가 부상 퇴장한 것도 있어 쓰리백 중앙에서부터 왼쪽 사이드백까지 네 개의 포지션에서 뛴 토미야스는 풀타임을 뛰었다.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비슷한 기사 세 개에서 발췌하였습니다. 팀을 위해 페널티킥을 양보하는 손과 확실하게 성공시키는 케인. 고귀한 손과 케인. 올 시즌 손흥민에게는 득점왕이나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라는 형태로 보상이 있었으면 좋겠어. 올 시즌 손흥민보다 명확하게 위라고 말할 수 있는 선수는 거의 없으니까. 평소라면 케인이지만 득점왕 경쟁 중에 페널티킥을 케인에게 양보하는 손은 팀플레이어구나. 보았는가, 이것이 토트넘. 케인과 손 콤비는 프리미어 최고다. 그냥 토트넘이 강했어. 손은 결과를 냈고 팀 동료들로부터 케인에 대한 신뢰감이 두텁다. 아스널은 완패. 외데가르드, 토미야스, 엘네니는 나름대로 좋았다. 가장 아픈 건 마갈량이스의 부상이지만. 결과론이지만 지난번 소니를 막았던 토미야스를 오른쪽 측면에 기용했어야 했다. 토트넘의 오른쪽은 에메르송이니까 극단적으로 말해서 프리로 놔둬도 무섭지 않아. 왓포드가 에메르송이 마음대로 해도 되게 프리하게 놔둔 전술로 나온 경기에서 결국 에메르송이 의미 없는 패스만 해서 들어가지 않았고 그 에메르송에 두 번 정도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졌는데 램스데일 덕분에 실점하지는 않았지만 토트넘과 아스널 모두 챔스에 나오길 바랄 정도야. 정말 그만큼 레벨이 높아. 토미야스는 너무 최고고 손도 득점왕을 노릴 수 있는 레벨까지 와있는. 손과 케인이 괴물이었다. 그 멤버로 삼 대 영으로만 끝난 게 다행이었다. 하지만 홀딩의 무책임한 퇴장에는 화가 나더라. 아스널 챔스 진출해줘. 결과론이지만 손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토미야스가 오른쪽이라서 다행이었다. 스미스 로우의 옐로카드가 나이스 커버였다.
첫 번째 옐로카드를 받기 전부터 홀딩 위험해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사람이 사라진 시점에서 이미 경기는 망가졌어. 손흥민을 집어던져도 카드를 받지 않았지만 결국 전반전에 퇴장당해서 나갔을 때는 역시 웃겼다. 최고의 경기였다. 손과 케인과 콘테를 챔피언스리그에서 보고 싶다. 경기는 퇴장자가 나오면서 일찌감치 결정되었다. 열 명이 된 후 토미야스가 손 선수에 대응하는 장면을 보면 오른쪽 사이드백으로 나왔다면 결과는 달랐을 수도 있다. 퇴장당한 오른쪽 센터백 홀딩 선수와 오른쪽 사이드백 세드릭 선수 라인은 손흥민 선수의 압박에 두 명이 모두 과잉 대응해 초반부터 주심의 인상을 악화시켰다. 아르테타 감독은 퇴장자가 나온 시점에서 경기를 포기했다. 원정, 이실점, 퇴장자라는 삼중고. 콘테 감독의 수비망을 무너뜨리고 동점을 만들 확률은 낮다. 부상 복귀인 화이트 선수를 투입하지 않고 남은 두 경기를 대비하도록 하는 판단을 내렸다. 경기 종반에 가브리엘 선수가 부상교대. 예상치 못한 사태지만 화이트 선수를 온존함으로써 최악의 사태는 피할 수 있었다. 중요한 북런던 더비를 포기해도 승점차 일로 사 위다. 토미야스는 사이드백, 센터백 등 풀 출전으로 팀의 비상사태에 기여했다. 남은 두 경기 토미야스 선수가 필요하다. 부상 없이 승점차 일을 지켜내고 싶다. 챔스에 어울리는 건 토트넘이구나. 강팀과도 제대로 싸울 수 있는 데다 다음 시즌에는 더욱 콘테 축구가 스며들어 강해질 것 같아. 아스널은 행여나 챔스에 나가도 잘해봐야 십육 강까지. 아스널 팬은 지면 일단 심판 비판부터. 맨시티의 우승이 상당히 가까워진 지금은 챔스 경쟁과 잔류 경쟁이 기대돼. 홀딩에게는 감사할 뿐. 전반에 빠른 단계에서 퇴장당해줘서 토트넘으로서는 상당히 여유롭게 싸울 수 있었다. 일본인의 시선으로 보면 토미야스가 여러 포지션에서 싸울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토트넘 잘 이겼지만 사실 무서운 건 번리전. 번리는 승점 삼을 따지 않으면 잔류가 위험하기 때문에 버스를 세우고 나올 느낌은 없을 것 같으므로 평소보다 쉽다고 생각합니다. 소니도 클루셉스키도 쉬게 했고 맨시티, 리버풀에 일 패도 하지 않는 그런 강한 클럽에 맞서 제대로 싸울 수 있는 클럽이 나와야 하는 것이 챔스라고 생각해. 맨시티, 리버풀에 조교당해서 이길 마음이 아예 없는 클럽은 나가지 말아야 한다. 피케이는 조금 애매했지만 초반 홀딩과 손의 격돌에 주의를 줬을 때 다음은 없다는 말을 한 후의 플레이니까 타당했으려나. 다음 라운드는 가브리엘 부상이라면 토미야스가 센터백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 토미야스의 유능함이 눈에 띄게 나온 경기였다. 남은 두 경기는 분위기 전환해서 확실히 이겨내자. 요즘 손흥민은 확실히 너무 대단해서 경기하는 건 이해하지만 홀딩은 처음부터 너무 신경질적이었어. 심판에게 찍힌 것도 알았을 텐데. 기대하고 있었는데 퇴장자가 나오면서 경기가 망가져 단번에 재미가 없어졌다.
손이 득점왕을 따내고 챔스 진출권을 확보한다면 프리미어리그 엠브이피라고 해도 좋아. 어떻게든 역전해 주었으면 좋겠어. 손과 케인이 챔스에서 뛰지 못하는 것은 너무 슬프다. 아시아에서는 격이 다른 단 한 명인 손흥민. 득점왕이 되었으면 좋겠어. 좋았던 것은 외데가르드와 토미야스 뿐이었구나. 그냥 완성도나 감독의 지휘도 토트넘이 앞섰다. 아르테타는 한 명이 퇴장당하고 뒤져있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감독 차이가 났을까? 내년 시즌은 투톱이 슈퍼인 토트넘이 무서운 존재가 될 것 같아. 실점으로 이어지는 실수는 없었지만 토미야스가 좋았냐면 별로 좋지는 않았어. 드문드문 실수도 있었던 것이 현실. 토미야스는 모우라에게 공을 뺏겼지. 이로써 손흥민의 득점왕 가능성이 생겼다. 살라에게는 한 점 뒤지지만 리버풀의 리그전은 소화시합. 챔스 출전을 건 토트넘과는 동기부여가 달라. 이로써 득점왕을 차지하면 명실상부하게 차범근을 능가해. 아시아 역대 최고의 스트라이커죠. 로메로가 결장해서 상당히 불안했지만 클린시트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커. 좀 더 점수를 따서 다음 라운드로 물러설 정도의 데미지를 주었으면 좋았겠지만 다음 라운드를 위해 쉬게 했다는 느낌인 듯. 손은 많이 불만이었던 것 같지만 오늘 패전으로 아스널은 아직 미끄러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남은 두 경기를 확실히 이겨서 사 위로 마무리하기를. 손흥민을 상대하는 홀딩에게는 짐이 너무 무거웠다. 화이트를 무리하게 기용하지 않은 것이 불행 중 다행. 다만 토미야스의 센터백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좋았다. 그리고 화이트가 나올 수 없다면 앞으로도 센터백으로의 기용도 검토해 주었으면 좋겠다. 판정으로 모든 게 달라진 경기였다. 왠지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이 많은 인상인데 피케이를 그 정도로 주는 것은 미묘하고 홀딩의 두 번째 옐로카드는 손이 스스로 머리를 갖다 대고 있다. 슬로우로 보면 홀딩은 팔꿈치를 휘두르지 않았고 무엇보다 둘 다 미묘한 판정이지만 주심이 망설이지 않고 휘슬을 불어서 브이에이아르의 모니터 체크를 전혀 하지 않았던 것이 의문. 특히 피케이 쪽. 모처럼 판정에 영향 없이 격돌할 것을 기대했는데 유감. 페널티킥 장면은 만약 세드릭이 아니었다면 상황적으로 손은 프리로 헤딩했겠지. 그것을 뒤에서 접촉해서 손이 균형을 잃고 있으니까 타당한 판정이죠. 적어도 브이에이아르에서 말하는 명확한 실수는 아님. 그리고 홀딩의 퇴장. 어떤 슬로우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팔꿈치가 들어온 것 같은데 진로를 막고 있으니 적어도 오십 대 오십 접촉 아니었을까. 그리고 덧붙여서 브이에이아르은 반발 퇴장이 대상이며 옐로우 누적 퇴장은 대상에서 제외. 그런 시각이라면 어차피 뭐라도 붙여서 불평하잖아요. 시력검사 하시오.
딱 팔꿈치를 들고 있잖아. 아스널 팬 일부는 경기 전에는 기세가 있지만 지면 바로 심판을 비판하기 때문에 꼴불견. 리버풀전 때도 지금이라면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자신들의 수준을 재확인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 손이 얻은 페널티킥도 케인이 차나? 아직 에이스는 케인. 손의 득점왕보다도 승리 우선이라는 것이겠죠. 혹시 손이 페널티킥을 잘 못 차나? 손이 페널티킥을 찼던 이미지가 없어서 알 수가 없네. 하이라이트밖에 못 봤는데 역시 손흥민 대단했어? 첫 번째 골, 손이 페널티킥 획득, 케인이 득점. 두 번째 골, 손의 코너킥에서 흘러나온 볼을 케인이 헤딩으로 득점. 세 번째 골, 손의 득점. 득점에 전부 관여하고 있어. 위대한 토트넘 선수에 어울리는 활약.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에 대해 현지 언론들도 찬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이 경기 내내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었다. 그들의 경기력은 매우 인상적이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넣은 세 골에 모두 관여했다. 최고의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살라와의 득점왕 경쟁에서 격차를 좁혔다. 이번 골은 손흥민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모하메드 살라에 한 골 뒤처지게 만들었다. 그는 십팔 분을 남겨놓고 교체됐고 호이비에르의 위로를 받았다. 손흥민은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상대 수비수의 퇴장을 이끌었다. 또 득점까지 했다. 그가 북런던 더비의 주인공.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다음 일정은 한국 시간으로 십오 일 저녁에 열리는 번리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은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 순간 일본 축구팬들이 모인 실황 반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위과장 주작 없는 채널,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심심풀이 반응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